있어? 여러분, 오늘 사모예드 보러 두 번째 가요. 일주일 바로 가네요, 일주일에.
아니 근데 엉그래 나 버릇 이거 있잖아.
그 조폭 떡볶이를 지나세요.
이게 아주
가보세요. 찍었어? 찍고 있어? 어, 그러네. 그 다음에 이 편의점 건물 사이로 들어가요. 이 사이로 들어가면 있어요.
오케이. Go go.
오늘도 계시네.
어머나. 기다려. 가까이 있어. 가까이 가야 돼, 시원아.
간식을 애들이 오면 으르렁거리기 시작할 거예요.
<laughs>
저 친구들. 으르렁거리고 위협도 하는데 사람한테는 그런 게 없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그리고 지금 여기 죽어있는 친구 한 마리 있어요. 파란색 꼬리 조아인데 저희 조아 같은 경우는 사람 간의 스킨십을 너무 좋아하는 친구예요. 문제는 세 시 이후부터 만성피로에 시달려요.
손 해봐, 손.
예, 지금부터 계속 쓰러질 거예요.
아니야, 엄마부터 해봐.
손, 손.
간식 없앤 거 알아.
관심 없어, 하는.
있는 친구가
손.
어, 털 갖고 싶으신 분들은 말씀하세요. 제가 털 드릴게요.
짠.
기다려.
누지랑 풋. 오, 털 퍼져. <laughs> 나가려고 한다.
브이? <laughs> 없어.
코 해봐, 코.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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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앉아.
아니야, 이랑이 중요해. 이랑이가 잘 돼. 얘는 왜 털 빗는 거야?
털갈이지.
아, 얼음 어디 갔어?
넌 이거 왜 안 해? 브이?
왜 무서워?
나한테는 왜 하라 해?
그냥 되는지 확인하고 싶어.
응, 되잖아.
하면 되는 거야. 정말 간식 하나 들고 있어봐. 소중해. 얘 없으면은 우리 절대 아무도 안 와, 우리.
아니야, 그래도 와. 줘버려, 그냥 하나.
우와.
우와, 털 봐.
너 내, 내, 니 혀로, 니 혀로 지금 분을 빨아들이고 있어.
왼쪽 아니야? 왼쪽 옆구리?
빵.
네, 정말 좋아요. 방구석에 있는 여포 같은 집에서 밑에 층에서 혹시 간식 드시나요? 안내드릴게요. 밑에 애들이 개인기는 훨씬 더 덜 활동을 해요. 예, 애들은 머리가 커서 앉아서 조금밖에 안 돼요. 네, 밑에
손.
여기 털 빠졌어.
괜찮아.
얘가 털갈이 중이야. 열심히 털을 뽑아야 돼. 털 빠진다, 너야. 너야. 너 왜 빗질하는 걸 싫어하니? 털갈이 중이야.
시온이도 싫어해.
아, 나도 싫어해.
똑같네.
뭐해? 먹어? 저야, 저야. 몇 개를 먹는 거야, 넌 도대체? 아까 네 개, 네 개 먹었네. 아까 두 개 먹고. 한 사람이 저기다, 한 사람, 아, 한 개가 저기다, 한 개가 저기 하네. 우와, 왜 너는 안 싸니? 오지 마.
<laughs> 미끄러졌대. 어디 가니?
배반.